이번에는 이제 2부 순서로서 조상제를 한번 회복해 보겠습니다. 무슨 죄요? 조상제사의 죄를 한번 얘기했어요. 오랜만인데요. 제사를 많이 지내면 남자는 머릿속에 영이 계속 들어옵니다. 음식을 먹어서 위장이 망가져요. 그래서 머리하고 배가 영이 들었어요. 제사를 많이 지내면. 음식을 먹으면 여기 배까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제사를 많이 절을 하니까 머릿속에 들어옵니다. 머릿속에 들어오면 나타나는 증사가 혈기, 분노. 더 나가면 혈기 분노형이 있어가지고 혈관을 막어. 뇌출혈. 더 나가면 치매. 거기다가 권력 남용의 죄까지 지으면은 파킨슨 병이 생겨요. 머리가 안 돌아가서 지혜가 떨어져. 무능력한 사람이 돼요. 이게 제사를 지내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음식을 먹어서 음식 먹을 때 제사 음식이 다 붙어 있습니다. 귀신이 절할 때. 그리고 그 음식을 먹게 되면 위장에 들어와. 그리고 위장이 망가져요. 위암. 더 많아지면 흘러 들어가서 췌장까지 들어가요. 췌장 인슐린 분비를 막아요. 이렇게 아파요. 췌장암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사의 죄는 제사를 드려야 되겠어요? 말아야 되겠어요? 암에 걸리고 싶으면 막 제사를 드려. 그럼 막 질병이 막 생겨. 막. 예. 막 혈압이 있어가지고 혈압이 뇌출혈이 돼가지고 손 하나를 못 쓰고 다녀 이렇게. 예. 그러려 막 열심히 제사 지내면 돼 막. 예. 왜? 영들이 계속 들어와서 뇌를 막아가지고 뇌치를 이렇게 신경을 죽여버리니까 하는 게 왼쪽이 파괴되면 오른쪽이 마비되는 것이, 오른쪽에 여기 이거 파괴되면 왼쪽이 마비가 되잖아요. 다리고 뭐고 다 그렇게 끄집고 다니고 이렇게 하는 거. 이게 다 뭐예요? 전부 다 귀신들 제사를 많이 지내. 양반 집안에 뇌출혈도 있는 거예요. 쌍놈 집안에 뇌출혈 있는 거 보신 분 없어. 쌍놈 집안에도 뇌출혈 없어. 왜? 제사 안 지내거든. 죄송합니다. 쌍놈이라고 해가지고. 네. 그 제사를 많이 지냈다 이 얘기를 좀 신랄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표현한 것이고, 그래서 제사를 지내면은 그런 일이 있어요. 그래서 질병으로 나타난다. 특히 조상 제사 지내는 그 가문은 대부분 다 양반 집안인데 아주 권력을 남용하고 억압 폭력을 하는 데는요, 자꾸 다쳐요. 어디가 부러지고 다치고. 왜? 주리를 틀고 막 몽댕이질을 했어. 하인들을 막. 그러니까 어디가 막 아파. 뭐 어디가. 여기를 막 몽댕이질을 한 거예요. 몽둥이질을. 막 아파요. 그리고 조상이 아주 악한 조상이 많은 거예요. 어디가 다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그래서 이 조상 제사는 그런 쪽이고요. 그 다음에 머리에 많이 들어가면은, 머리에 들어가면 귀에가 이거 아주 많이 들랑달랑들랑합니다. 그래서요, 기도를 방해하고요, 신앙을 방해해요. 그래서 교회 오면 졸아. 남자들 대부분 졸아요. 여자는 별로 안 졸습니다. 제가 봤더니 여자는 어쩔 수 없이 좋은데, 근데 여자는 뭐에 많이 붙으냐면은 손에 많이 붙어. 제사 지낼 때. 왜? 손으로 음식을 장만하잖아요. 발에도 잘 붙어. 발목에도. 왜냐하면은 그 오일장 보러 가잖아요. 제사 음식, 제수 준비하러. 안 따라가 보셨죠? 따라가 보셨죠? 네. 저는 어머니 손잡고 심리를 상을 따라다녔어. 왜냐하면 장에 가면 뭐 하나도 사주잖아요. 사탕이라도 하나 이렇게 오다마 사까마까마 그러잖아요. 예, 예. 그걸 하나 사주니까 뭐 먹으려고 그 어려운 길을 엄마의 손잡고 애기가 네다섯 살짜리가 따라다녔다니까. 우리 어머니가 정말 대단해. 너만 그랬어야 그러더라고요. 칠남매 너만 그랬어야. 예. 우리 어머니가 여기 바로 요양병원에 있는데 제가 하면 그렇게 아프다가도 나만 오면은 안 아프대. 왜 너만 오면 안 아프지? 그러는 거예요. 어머니 제 손이 약손이잖아요. 제 손이 약손. 예. 제가 어렸을 때는 어머니가 약손이었지만 <laughs> 이제는 제가 약손이잖아요. 제가 다 뽑아버려 가면은. 그리고 요즘에는 이렇게 해도 안 아프다. 네가 기도해줘서 이제 영이 빠져나갔나 봐 그래요. 우리 어머니가. <laughs> 갈수록 갈 때마다 내가 하나씩 뽑아주거든. 손가락도 막 이렇게 막 그러다 <laughs> 그래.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왜? 이게 나가니까 좋아지거든. 예. 그래서 여러분 불 받으시면 효도하기가 쉬워요. 불 받으시면 예, 효도하기가 쉬워. 예. 그럼 뭔 얘기 그러냐? 아, 시장 여자들은 손에 그래, 손에도 있고 발에도 있어요. 그래서 이 조상 제사의 영들이 달라붙으니까 이 영들을 회개하고 오늘 머리에 있는 거 싹 좀 뽑고 위장에 좀 뽑고 손과 발에 좀 뽑아봅시다. 할렐루야. 전사님 나오셔서 조상 제사에 좀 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사의 죄를 함께 회개하겠습니다.
전사님 저쪽이 리모컨이 있어요? 네, 거기다 여기다 저기다 잘 돼요. 네, 거기다 하면 잘 돼요.
네, 첫 번째로 우리 제사의 죄를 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제사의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피조물의 주인이시며 모든 영광을 받으셔야 될 유일한 신이시며 가장 존귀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의지해야 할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무지하고 무식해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모른 채 조상 귀신들을 두려운 존재로 여기고 그 귀신들을 섬겼습니다. 이 시간 대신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조상 제사는 조상을 섬기는 선한 행위로서 조상에 대한 존경심과 가풍을 일깨워주고 가족이나 친척의 우애를 다지는 일이자 조상에 대한 고마움과 응덕에 보답하는 일이며 자손들이 마땅히 행해야 할 도리요 복받는 행위라고 여겼습니다. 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손들에게 화가 임한다고 여기고는 조상 제사에 지극정성을 다해왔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행위는 죽은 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귀신을 섬기는 것으로서 죽을 죄요 큰 저주를 받을 죄악이었는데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귀신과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의 진노로 인하여 자손 3, 4대까지 저주가 내려가는지도 모른 채 대대로 죄를 지어 왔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제사를 지내며 귀신을 섬긴 죄를 회개합니다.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전통의 상례와 제례를 따라 죽은 조상에게 예를 갖추고 섬겼습니다. 먼저 상을 당하면 유교적 상례를 따라 죽은 조상의 이름을 지붕 위에 올라가 옷을 흔들며 죽은 조상의 이름을 세 번 불러 초혼을 하였고 발인제, 노제, 하관제를 지냈습니다. 상여 앞에서 곡하고 절을 했으며 초상을 치른 후에는 초우제, 삼우제를 지냈습니다. 100일이 지나야 졸곡을 하였고 1주기의 소상, 2주기의 대상을 지냈으며 이후에도 담제, 길제 등 상례 제사를 집과 길거리, 묘소에서 지냈습니다. 때론 죽은 사람을 위한다며 불공을 드리고 49제를 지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제례에 따라 동제에는 시조에게 시조 제사를, 그리고 입춘에는 2세부터 6세까지 선조 제사를 지냈습니다. 9월에는 세상 떠난 부모를 위해 이제 제사를 지냈고 생신날에는 생신제사를, 그리고 환갑날에는 사갑제를 지냈습니다. 4대 조상까지는 제삿날이 되면 기일제사를, 2월, 5월, 8월, 11월에는 사시제를 지냈으며 5대 이상의 조상들에게는 10월에 산소에 가서 묘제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설날과 추석 등 명절이 되면 8촌 이내의 가문의 친족들이 함께 모여 차례 제사를 지냈고 한식날에는 성묘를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매월 초하루 보름날, 섣달 금날에도 제사를 드렸습니다. 또한 종손은 아침 저녁으로 사당에 가서 4대 조상들에게 문안 인사를 하며 우상 숭배를 했습니다. 이 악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그동안 차례나 제사를 지낼 때마다 재계를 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돈으로 귀신에게 바치는 제수물을 좋은 것으로 준비하였으며 당일에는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 정성을 다해 제사상에 올릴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대문을 활짝 열어놓고 병풍을 치고 북쪽을 향해 상을 차리되 정해진 자리에 제수를 진설하였고 지방을 써붙여 놓고 조상 귀신을 불러들였습니다. 지시가 되면 함께 모여 향을 피워 하늘에 있는 귀신에게 알렸고 술을 따르면서 땅에 있는 귀신에게도 알렸습니다. 축문을 읽고 밥에 숟가락을 꽂고 젓가락을 음식을 올려놓고 술잔을 올리면서 초헌, 아헌, 종헌을 하였고 제주와 가족이 6차례 이상 한 번에 2번씩 절을 하였습니다. 이렇듯 제사 때마다 귀신을 불러들여 음식 바치고 절한 이 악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부모가 돌아가셨을 때 집안에 영호를 짓고 신주 앞에 100일, 1년, 3년간 조석으로 뜨거운 밥과 국을 차려놓았으며 심지어 무덤 옆에 초막을 짓고 시묘살이를 하였으며 3년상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귀신에게 바쳐진 제사 음식을 먹은 죄를 회개합니다. 절을 하고는 우상의 제물을 먹고 마심으로 제사 음식에 붙어있던 악한 영들도 함께 먹고 마셨습니다. 그래서 악한 영들이 뇌와 뼈와 위장과 살에 달라붙게 했습니다. 또 제사 음식을 이웃에게 나눠주고 얻어먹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죽은 다음에는 악한 영들을 후손들에게 물려주었습니다. 이 모든 죄를 대신하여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그럼 우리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제사의 죄를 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먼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역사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 간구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나온 우리에게 우리를 만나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과 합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향해 마음을 활짝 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한 우리를 만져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가는 회개가 되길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제사의 죄를 회개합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경배와 영광을 받으셔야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 그것을 놓은 채 조상 대대로 주상 귀신들을 섬긴 죄를 이 시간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후손들이 복받고 잘 살아야 한다고 1년 내내 조상 귀신들에게 절하며 제사를 지낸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직접 제사를 드리지 않았지만 이 조상들의 허리에 참여하여 이 우상 숭배한 죄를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이 제사상을 차리는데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많은 돈을 쓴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정성이 중요하다며 또 값비싼 제사상을 차리고 뿌듯해하며 가문의 자랑으로 여겼던 죄를 이 시간 회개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잘 사용하라고 주신 이 물질을 이 우상숭배에 사용한 죄를 회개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제사 음식을 먹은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조상에게 바친 음식을 먹는 것을 독으로 여기고 또 알고 먹었습니다. 하나님, 그 제사 음식을 나눠주고 또 얻어서도 먹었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이 추도예배와 장례예배를 드린 죄도 이 시간 회개합니다. 하나님, 죽은 사람에 대한 의리라는 명목하에 이 국화꽃을 얹고 또 능례를 하며 향을 피웠습니다. 하나님, 무덤에도 수없이 절을 하였습니다. 또한 기일 마다 제사를 지냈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제 제사 지내고 또 우상 숭배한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 많은 어려움과 또 고통과 저주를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육체의 질병과 정신적 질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 이 제사 지내고 또 주상 귀신을 섬긴 이 우상 숭배의 죄를 이 시간 회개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머리와 또 위장에 제사 지냄으로 들어온 이 영들을 보내 떠나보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들어오신 이 성령님을 의지하여 하나님 아버지 이 귀신들을 쫓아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희년을 선포하시고 자유와 회복과 또 치유를 이루어주신 생명 주신 영이 예수의 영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질병 뒤에서 역사하는 영, 이 정신병 뒤에서 역사하는 영, 위장병 뒤에서 역사하는 영, 이 정체를 알려주시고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이 죄악의 근원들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여 주님께 간구합니다. 주여 우리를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시간 성령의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이 시간 하나님 동의하는 심령을 살펴주시옵소서. 주님이 동의하는 심령을 바라봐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동의하는 심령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이 시간 질병이 치유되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살펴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렇게 당하고 있는 이 질병과 고통과 저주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우상숭배함으로 이렇게 들어왔던 죄임을 모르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이제 깨닫고 회개하오니 이 회개하는 심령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생명 주시는 영으로 왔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우리 안에 있는 뱀과 귀신들을 쫓아내고 하나님 생명이 풍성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이 생명을 풍성히 누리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로지 성령 한 분 하나님만을 의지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르쳐 주시옵소서. 낱낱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질병과 또 정신병과 또 위장병 등에 뒤에서 역사하고 있는 영들이 무엇인지 낱낱이 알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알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죄악의 근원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알려주신 것으로 회개함으로 나아가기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에게 가르쳐주시고 성령 충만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권능으로 우리를 덮어주시옵소서. 성령의 권능으로 우리의 머리에 발끝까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 아버지 통회하는 심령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과 또 우리 후손들을 위해 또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죄악의 뿌리들, 이 죄의 결과들을 더 이상 물려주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회개하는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긍휼과 자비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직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 권능을 의지하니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이 악한 영들이 우리에게서 떠나가는 역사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고 우리가 생명 충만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넘쳐 흐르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간구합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가 주님께 외치고 간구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시고 통회하는 심령을 바라봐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죄악의 뿌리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 아버지 휘령이오니 하나님 자유이오니 하나님 아버지 그 역사가 하나님 오늘 밤 우리 부르짖고 회개하는 심령 가운데 일어나길 원합니다. 성령의 우리 가운데 풍성히 풍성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충만한 역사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 간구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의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권능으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질병을 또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피를 가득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통회하고 회개하는 이 심령 가운데 하나님 예수 피를 가득 부어주시옵소서. 오직 치료와 회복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있사오니 그 보혈을 의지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예수 피로 우리를 머리에서 발끝까지 적셔주시옵소서. 적셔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적셔주시옵소서. 우리를 깨끗게 하여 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를 살리러 하나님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리고 모든 걸 주고 가셨사오니 하나님 우리 주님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생명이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과 가문 가운데 이 제사의 죄로 역사하는 영들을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안에 회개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그 성령의 권능으로 내쫓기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부르짖고 통회하는 심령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살펴주시옵소서. 우리를 바라봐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우리의 질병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만을 간구합니다. 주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주 되신 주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만을 간구합니다. 주님께 간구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회개를 통해서 아버지 내 머릿속에, 내 뱃속에, 자궁 속에, 손과 발에 있는 영들 싹 다 꺼내게 하시고 아버지 속에 있는 영들 하나도 남기지 않도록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삶에 저주를 가져다주고 질병을 가져다주며 아버지 하나님 물질을 막고 있는 악한 영들, 가난하게 하고 혈기 분노를 일으킨 영들 아버지 싹 다 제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셔서 오늘도 회개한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오늘도 이 기도를 통하여 아버지 우리가 이 강력한 영의 권세를 가지고 아버지 맛보아서 악한 영들을 싹 다 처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 밤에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주님만 따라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제가 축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조상들이 열심히 제사를 드릴 때 절함으로 머릿속에 들어와서 귓속에 들어가 있는 약한 영들을 꺼내기를 원합니다. 음식을 먹을 때 위장에 들어와서 머물러 있어서 위장병 주고 이것이 너무 넘쳐가지고 아래까지 내려가서 자궁에 들어가며 이 남자 양반들은 여자를 성놀이로 삼고 하인들을 노리다가 그 영을 이 자궁을 통해 여자에게 넘겨줌으로 임신을 못해서 손이 귀하게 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 여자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음식을 만들고 손으로 음식하다 보니 손에 많이 붙어가지고 물질이 들어오지 않고 가난하게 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께 고백했사오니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내려온 악한 영들, 내가 직접 제사를 드려서 받아들인 영들을 이 시간 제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종해주신 예수님의 권세로 이 시간 이 영들을 쫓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천사를 통하여 일을 이루어 주시옵고 강력한 권세로 뽑아내기를 원합니다. 속에 있는 귀신들, 이 제사의 영들을 오늘 싹 다 뽑고 거기에 따른 이 혈기 분노형, 이 가난의 영 같은 이 작은 뱀들도 뽑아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내가 예수를 명령하노니 열심히 회개해서 조상의 죄를 회개했으나 떠나지 않고 머리에 들어있는 영들 예수를 명령한다. 우리 성도들 머릿속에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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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나가! 예수 이름으로 나가!
저 제사 음식 먹어서 저 위장 속에 들어와가지고 위장병 일으키고 암 일으키는 영들 떠나! 위장에서 떠나! 위장에서 떠나! 지금 떠나! 예수가 명령한다. 지금 떠나! 다시는 들어오지 말지어다. 이제 저 자궁 속에 들어와서 임신 못하게 만드는 악한 영들, 우리 후손의 태를 탯줄을 막고 있고 너무나 많은 영이 돼서 장애인을 일으키려고 준비하는 영들, 예수가 명령하니 우리 성도들의 자궁 속에서 이 전립선에서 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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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싹 떠날지어다! 제사 음식 만들 때 손과 그리고 제사 음식 준비할 때 발에 달라붙은 영들도 예수의 명령에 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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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꺼져! 예수 이름으로 나가! 떨어져 나가! 떨어져 나가! 떨어져 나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 이름으로 명령에서 불구하고 나가지 않는 영들 불로 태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 손에 천사들을 통해 강력하게 제 머리에 불을 부으셔서 강력한 폭탄으로 불화살을 통해서 이 머릿속에 있는 걸 태우기를 원합니다. 머릿속에 아직 나가지도 아니하고 있어서 장차 뇌출혈과 두통과 공부를 못하게 하고 치매와 파킨슨병을 일으키려고 남아있는 영들 성령의 불로 타버려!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받아! 성령의 불! 성령의 불로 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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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다 지글지글지글 타버려! 싹 타버릴지어다. 이 타버린 영들 예수님을 결박합니다. 결박이 싹 다 물어 끌어갑니다. 조상 제사 때 너무나 가난해서 남의 집 이웃집 가서 제사 지낼 때 얻어먹어가지고 이 위장 속에 들어와서 위장병 주고 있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위장병을 앓고 이 제사 음식을 먹어서 고통받는 우리 성도들, 이제 성도들 이 속에는 이 위장병을 일으킨 영들 예수 명령한다. 성령의 불로 타버려! 위장에 있는 영들 타버려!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받아! 성령의 불 타버려! 성령의 불로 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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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장병 타버려! 위장병 일으킨 자들 싹 다 타버릴지어다. 자궁에 들어가서 자손들을 장애인을 낳게 만들고 촌을 귀하게 만들어서 우리의 자손의 씨를 말리려는 악한 영들, 자궁 속에 있는데 성령의 불로 태우기를 합니다. 자궁 속에 있는 영들도 불로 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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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립선의 영도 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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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타버릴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제사음식 만들 때 손에 달라붙고 발에 달라붙어서 물질 들어오지 못하고 가난 주는 영도 예수님으로 타버려! 손에 있는 거 타버려! 발에 있는 거 타버려! 싹 타버려! 지금 타버려!
깨끗이 타버릴지어다. 깨끗이 타버릴지어다. 이 타버린 영들 예수님을 결박합니다. 싹 다 결박해서 물어 끌어갑니다. 다시는 오지 말지어다. 다시는 오지 말지어다. 우리 성도들 아버지 오늘 차 끌고 왔는데 손에 달라붙어 역사하여서 교통사고 일으켜 대기하는 영들 예수님으로 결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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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겹지로 결박해서 음부로 다 끌어갑니다. 싹 다 음부로 갈지어다. 음부로 갈지어다. 쫓겨나가지 않으려고 이 영들 지하실과 옥상에 대기신 영들도 예수님으로 결박! 화장실에 있는 것도 예수님으로 결박! 결박해서 싹 다 음부로 끌어갑니다. 다시 오지 말지어다. 이 본당에 떨어진 영들, 천장에 있는 영들도 예수님으로 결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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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박해서 싹 다 음부로 끌어갑니다. 다시 오지 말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몰랐습니다. 절할 때마다 머릿속에 영이 들어오고, 음식 먹을 때마다 위에 들어오고, 성생활할 때마다 악한 영이 들어가서 자궁을 망가뜨리는지 몰랐습니다. 이 악한 영들 싹 다 제거해 주셨사오니 이 시간 아버지 천사들을 다 동원하여서 한 사람당 한 사람 위에 한 바퀴씩 예수의 피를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이제 이 예수의 피를 머리서부터 자궁까지 쭉쭉 아버지 넣기를 원합니다. 자, 영적인 문은 열려지면서 예수의 피가 들어갑니다. 천사들은 부숩니다. 예수의 피, 예수의 피. 뚜껑 열려지면서 예수의 피가 쭉 들어갑니다. 머리에 예수의 피, 머리에 예수의 피. 예수의 피는 가슴으로 들어갑니다. 가슴에 예수의 피, 귀신 떠나간 자리에 예수의 피 흥건히 역사집니다. 예수의 피, 예수의 피. 더 내려가서 자궁의 전립선에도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천사들 와서요, 우리 성도들 손을 담급니다. 발도 담가버립니다. 예수의 피 다 담가서 지글지글 다 녹여버립니다. 다 녹아버려, 다 녹아버려. 손과 발에 있는 예수의 피로 다 녹아버려. 싹 녹아버릴지어다. 예수의 피로 흥건히 채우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한 바퀴 쓰시 예수의 피를 부숩니다. 예수의 피가 들어갑니다. 예수의 피가 싹 다 들어가서 속에 있는 영들 싹 다 녹입니다. 싹 녹을지어다. 녹아버린 영들 예수로 결박합니다. 싹 결박해서 물어 끌어갑니다. 아버지, 이제 이 속에 다시는 악한 영 들어가지 말게 하여 주시고, 제사영 들어가지 말게 하여 주시고, 질병의 영 들어가지 말게 하여 주시고, 교만과 혈기영 들어가지 않도록 하나님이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나올 때 빈손 들지 아니하고 우리의 사랑과 정성을 예물로 담아 주 앞에 바치오니 하나님 나라에서 값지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배를 수고한 모든 봉사자들 돌아간 발걸음도 지켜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올 때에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오늘도 말씀을 듣고 회개를 통해 악한 영을 내보내고 예수의 피로 흥건하게 채워 주 앞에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는 이 예배 참석한 모든 성도들과 그리고 온라인 식구들 위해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